자, 이제 회로에서 용어 중에 마지막 내용의 전력. 여러분 지금까지 어떠세요? 어느 정도 이해되셨죠? 그러니까 회로가 용어를 아니까 조금 조금씩 이제 회로가 보이기 시작하죠. 자, 이제 전력입니다. 전력. 자, 마지막으로 또 회로를 또 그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건전지가 있고 여기 전구가 있고 그 다음에 모터도 하나 그리고, 자, 요렇게. 자, 그랬습니다. 됐죠? 이제는 뭐 다 아는 내용이니까 제가 여기다 이렇게 표시해 볼게요. 여기는 전압이 V1인데 2V고, 여기하고 여기는 전압이 V2인데 뭐 1V고, 여기하고 여기는 전압이 3V짜리를 썼어요. 지금 전류는 이렇게 흐르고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접지입니다. 됐죠? 자, 그럼 이제 여기서 우리가 이해한 게 뭐냐면, 1쿨롱이 여기다가 이렇게 갈 때 여기 2줄이 소비가 돼서 불이 켜졌네. 요렇게 요렇게 갈 때 1줄이 소비가 돼서 이 모터가 회전하네. 이런 거 다 알았잖아요. 그런데 중요한 거는, 좋아요. 1쿨롱이 여기에서 여기 갈 때 2줄이 소비되는 건 알았어요. 그런데 2줄이 소비되는데 걸리는 시간이 얼마지? 아니, 여기 지금 불이 켜졌잖아요. 근데 내가 1쿨롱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할 때 2줄이 소비되는 건 알겠는데 그 2줄이 소비되는데 걸리는 시간이 얼마라고요? 이 램프가 1시간 동안 켜져 있었어요. 1시간 동안 켜져 있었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갈 때 2줄이 소비되는 건 알겠는데 그럼 1시간 동안은 몇 줄이 소비가 됐냐고요. 그걸 알고 싶은 거예요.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각 이런 부품들, 회로를 구성하는 이 각 부품에서 매 초당 단위 시간당 얘가 얼마만큼을 소비했는지 알고 싶은 거예요. 시간의 개념을 도입한 거죠. 그러니까 한쪽에서 다른 쪽으로 갈 때 소비하거나 공급하거나 저장한다는 건 알겠는데 얼마 동안 그 시간에 대한 개념을 가지고 온 겁니다. 그래서 매 초당 부품에서 소비하거나 건전지 배터리 같은 경우는 공급할 거고요. 이제 나중에 또 보게 되겠지만 축전기 같은 거는 저장할 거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 매 초당 여기에서 소비, 공급, 저장하는 에너지가 얼만큼 될까 하는 것을 따져보려고 하는 게 바로 전력의 개념입니다. 그래서 이 전력이 파워이기 때문에 보통 P라는 문자를 쓰고요. 그럼 이 전력의 정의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이 전력이라는 것은 매 초당 소비되는 에너지라는 거잖아요. 그럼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. 만약에 T초 동안, 그죠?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. T초 동안 U줄만큼의 U줄을 일단 소비만 예를 들게요. 뭐 공급도 있고 저장도 있지만 소비만 예를 들게요. 만약에 여기서 어떤 부품이 T초 동안 U줄을 소비한다면 그죠? 소비한다면 그 부품의 전력은 어떻게 구하는가 하니 얘를 얘로 나누면 되는 거라고. 개념적으로. 맞죠? 왜? 매 초당 그 부품에서 소비하는 에너지이기 때문에 T초 동안 U줄을 소비했다면 U를 T로 나누면 매 초당 소비한 에너지 이렇게 되잖아요. 뜻이. 그러니까 이 P라는 것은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. 그럼 단위는 줄 per second 이렇게 될 텐데 우리가 줄 per second라는 단위를 안 쓰고 이게 바로 뭐예요? 그 유명한 와트를 여기다 쓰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전력의 의미는 굳이 정의를 내리자면 이 전력은 이런 식으로 정의를 내린 거죠.